수학이 즐거워지는 시간 이십사 년 십이월호 그림책과 함께 수학 문해력과 탐구력을 길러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십이월이 되었네요. 네, 이제 수학 수업도 학기 말 마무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수행평가는 잘 마무리되고 계실까요? 어, 수학은 여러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표와 그래프, 통계라든지 또는 무게 단원이라든지 뭐 길이 재기라든지 이런 단원들도 빼놓을 수 없는 단원이죠. 바로 측정 단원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오늘은 무게를 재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무게 재는 방법과 관련해서 어떤 수학적 장면을 활용하시나요? 여기 무게를 비교하여 재는 재미있는 방법에 대한 그림책이 있어서 소개해 드립니다. 어, 무게를 어림으로 재는 수학적 능력이 필요한 경우가 많죠. 이때 수학적 상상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무게에 대한 단위의 개념을 잘 알고 있다면 훨씬 더 이해가 쉽고 재미있을 테지만 또 그림책을 통해서 무게의 단위를 공부할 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그림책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림책 제목은 얼마나 무거울까 입니다. 부제로 무게를 비교하는 재미있는 방법이라는 부주제가 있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 바닷가에, 바다 안에 여기에, 어, 제목이 둥둥 떠 있고요. 거기에 돌고래가 물줄기를 뿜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생쥐들이 배를 타고 있고요. 생쥐들이 또 여기에서 물줄기 타면서 놀고 있네요. 어, 돌고래와 생쥐? 과연 어떤 관계일까요? <laughs> 네, 그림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예쁜 보라색을 지나서 얼마나 무거울까? 무게를 비교하는 재미있는 방법. 글 마크 위클랜드, 그림 빌 볼턴. 불도그는 햄버거 몇 개랑 무게가 비슷할까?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흰 긴 수염고래는 얼마나 무거울까? 아하, 여기 앞에 표지에 있던 이 돌고래가 흰 긴 수염고래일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자, 그럼 볼까요? 뭉툭한 꼬리를 가진 불도그는 햄버거 이백사십 개랑 무게가 같아. 와, 여기 저울을 보니까 음, 어, 저울이 약간 눈금이 좀 다르네요. 십오와 삼십 사이에 눈금이 다섯 개가 있는데 열, 십오의 간격이니까 눈금 하나는 삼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네요. 이게 이십사, 이백사십 그램인지 이백, 어, 혹은 이 점 사 킬로그램인지 알 수 없습니다. <laughs> 혹은 이십사 킬로그램인지, 그쵸? 자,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햄버거 하나는 백 그램이고요. 불도그는 이십사 킬로그램이래요. 음, 그러면 햄버거 하나 백 그램이고 불도그가 이십사 킬로그램이니까 햄버거는 이백사십 개군요. 네. 한 개가 백 그램이고 열 개는 천 그램이니까 일 킬로그램, 백 개가 십 킬로그램이고요. 이백사십 개는 이, 이십사 킬로그램이네요. 네, 아, 이렇게 무게를 서로 비교하는 거군요. 음, 어, 신기하고 재밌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해변가를 쌩쌩 달리는 노란 버스는 얼마나 무거울까? 허, 여러분, 일단 이게 얼마 정도 될 것 같으세요? 한 오 톤? <laughs> 어, 네. 톤이라고 하는 개념을 혹시 아시나요? 자, 여기 보니까 시끌벅적 떠들기 좋아하는 하마 네 마리랑 무게가 같대요. 그런데 하마 한 마리는 삼 톤이고요. 버스는 십이 톤이래요. 오, 그러면 하마 네 마리는 십이 톤이네요. 그러면 이 버스를 네 마리가 타고 있으니까 하마 네 마리가 탄 버스는 모두 몇 톤일까요? 버스 십이 톤과 하마 십이 톤이 합해서 와, 이십사 톤이군요. 어, 어마어마한 무게입니다. 자, 이 톤이라고 하는 개념은 어, 아까 킬로그램보다 훨씬 더 톤이 높은 단위죠. 자, 어느 정도로 높은지는 나중에 공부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트리케라톱스는 얼마나 무거울까? 어, 와, 이거를 곰 모양 젤리랑 비교했어요. 여러분, 와, 곰 모양 젤리의 트리케라톱스를 소개합니다. 어, 굉장히 이뻐요. 자, 그런데 어, 이거 상상이 가시나요? <laughs> 네. 자, 곰 모양 젤리 한 개가 이 점 이 그램이래요. 굉장히 작아요.
무게가 아주 가벼워요. 트리케라톱스는 구 톤이에요. 아까 버스가 십이 톤이에요. 그거보다는 조금 가볍지만 곰 모양 젤리가 이 점 이 그램이 구 톤이 있으려면은 와, 계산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건 계산기 가지고 두드려야겠는데요. <laughs> 네, 이 점 이 그램이고요. 백 개가 있으면, 어, 열 개는 이십이 그램, 백 개는 이백이십 그램, 천 개는 이 점 이 킬로그램, 만 개는 이십이 킬로그램, 백만 개가, 어, 이백이십 킬로그램이네요. 와, 그런데 구 톤까지 되려니까 사백구만 개가 필요하군요. 그죠? 어마어마한데요? 자, 이 사백구만 개. 와, <laughs> 꽉꽉 채웠습니다. 자, 트리케라톱스와 곰 모양 젤리를 비교를 했습니다. 와, 아유, 상상하기가 힘들어요. 자, 이번에는요. 고슴도치가 자기 몸무게만큼 마시멜로를 먹으려면 몇 개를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백이십 개래요. 와, 그러면 고슴도치는 팔백사십 그램이고요. 마시멜로 한 개는 칠 그램이에요. 그러면 계산이 나오죠? 네, 칠 그램. 어, 뭐 나눗셈을 하실 수 있다면 팔백사십 나누기 칠 그램을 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그러면 백이십 개네요. 어, 고슴도치가 생각보다 가볍네요. 일 킬로그램이 되지 않아요. 팔백사십 그램이니까. 자, 하지만 자기 몸무게만큼 먹으려면은 마시멜로를 백이십 개나 먹어야 되니까 와, 좋은 건가요? <laughs> 자, 이번에는 와, 판다예요. 대나무 잎을 좋아하는 판다는 알록달록 당구공 칠백 개랑 무게가 같대요. 자, 과연 판다는 몇 그램, 몇 킬로그램 정도 될까요? 백 킬로그램? <laughs> 네. 자, 판다는 백십구 킬로그램이래요. 음, 그러면 백십구 킬로그램을 당구 칠백 개로 나누면 한 개의 무게가 나오네요. 그게 바로 백칠십 그램이군요.
와, 자, 이렇게, 어, 판다의 무게와 당구공의 무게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어, 이게 당구공, 당구대 위에 여기 판다가 올라가서 당구공으로 아마 비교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우와! 씨름 선수예요. 씨름 선수가 자기 몸무게만큼 컵케이크를 먹으려면 몇 개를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천 개랍니다. 와, 백두급의 씨름 선수래요. 백두급은 진짜 무거운 체급이거든요. 그래서 백이십 킬로그램이에요. 와, 우리 아빠보다 훨씬 더 무겁죠? 판다와 비슷해요. <laughs> 자, 백이십 킬로그램인데 컵케이크가 천 개가 필요하대요. 그러면 하나는 백이십 그램이군요. 네, 백 개는, 어, 열 개는 천이백 그램이고요. 일 점 이 킬로그램. 네. 그 다음에 백 개가, 어, 십이 킬로그램, 천 개는 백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되는 거군요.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위 계산하는 거를 한번 써서 하시면, 어, 좋을 것 같네요. 자, 반짝반짝 새하얀 변기는 황소개구리 백 마리랑 무게가 같아. 오, 변기가요? 아우, 조금 변기가 나와서 좀 민망하긴 하지만, 네, 무게를 아마 이걸로 비교를 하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 자, 황소개구리 한 마리가 백 마리랑 무게가 같다고 하는데 변기는 사십구 킬로그램이래요. 그러면 요거 나누기 백 마리를 해보니까 한 마리가 사백구십 그램이군요. 아, 이렇게 이제 이거 지금 모양 뭐 같으세요? 요게 양팔 저울 같죠? 네, 요게 양팔 저울에 변기와 황소개구리 백 마리가, 네, 여기 아직 한 마리가 모자라서 한 마리랑 여기 한두 마리가 나와서 여기 변기 쪽으로 조금 더 기울었는데 <laughs> 네, 여기, 어, 이 두세 마리가 더 들어가면, 네, 양팔 저울이 똑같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어머머머, 이백 밀리리터 우유 몇 개를 모아야 젖소의 몸무게가 될까요? 자, 이백 밀리리터는 이백 그램이에요. 그런데 그 우유팩 상자의 무게도 있겠죠. 그러면 조금 더 되겠죠. <laughs> 네, 그래서 우유 한 개는 이백십 그램이고요. 어, 사천 개가 필요하대요. 그러면 곱하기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계산기를 두드리셔도 괜찮아요. 네, 이백십 그램 곱하기 사천 개를 하면 젖소는 팔백사십 킬로그램이군요. 우와, 어마어마하게 무거워요. 네. 자, 아까 톤 버스나 이거 톤 무게보다는 좀 가볍지만 팔백사십 킬로그램. 우와. <laughs> 네, 젖소가. 음, 이렇게 이제 젖소에서 나온 우유가 어마어마하겠다. 그쵸? 할로윈 때 멋진 등을 만들 수 있는 늙은 호박은 기니피그 일곱 마리랑 무게가 같아. 아, 이거 널, 늙은 호박, 청둥호박 칠 킬로그램이고요. 기니피그 일곱 마리니까 기니피그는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 아, 요렇게 해서 이거 지금 보이시나요? 요것도 무게 재는 도구입니다. 네, 이거는 조금 가벼운 무게를 재는데 여기에 이렇게 역시 이 접시 모양의 여기에 이 기니피그를 요렇게 담거나 혹은 호박을 요렇게 걸어서 여기, 어, 용수철 이 고리에다가 걸면 여기에서 고리 무게만큼 용수철이 내려오죠. 그러면 그 내려온 눈금이 무게가 되는 겁니다. 네, 요렇게 무게가 이렇게 나타나도록 돼 있거든요. 어, 이 그림책에 보니까 무게를 재는 도구들도 나오는구나. 아, 예, 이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불도저는 얼마나 무거울까? 귀여운 아기 고양이 이만 마리의 무게와 같아. 어, 이만 마리라뇨. 어머나, 어머나. 불도저가 열, 아, 십팔 톤이에요. 그런데 아기 고양이 한 마리가 구백 그램이어서요. 이구 십팔, 네, 이만 마리가 되는군요. 차마 이거 다 세어보실 수는 없고요. 네, 여기 뒤쪽에도 <laughs> 고양이가 엄청 많을 거니까요. 자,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흰 긴 수염 고래는 생쥐 팔백만 마리랑 무게가 같아. 어, 팔백만 마리라뇨. 와, 너무 많이 모여 있어서 좀 징그러운데요. 네, 무게 여기 흰 긴 수염 고래가 백육십 톤이래요. 와, 생쥐 한 마리가 이십 그램. 자, 아까 버스가 십이 톤이었고요. 트리케라톱스는 구 톤이었는데 흰 긴 수염 고래는 시, 아, 십육 톤도 아닌 백육십 톤이에요. 와, 그래서 무려 팔백만 마리네요. <laughs> 야, 여기 생쥐가 네, 물속으로 들어오면서 무게를 비교하는 건 진짜 재밌어 라고 말합니다. 와, 이렇게도 비교할 수 있군요. 보통 우리 음, 뭐 책가방과 책 몇 권 이렇게 비교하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동물과 물건들을 비교하기도 하고 동물과 동물을 비교하기도 하고 아주 어, 흥미로운 무게 비교입니다. 자, 이 그림책에는요, 이렇게 무게에 대해서 뒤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게가 궁금해. 무게란 무엇일까요? 자, 방금 우리 이렇게 앞에서 무게를 재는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 있었거든요. 과연 무게가 뭘까요? 네, 무게란 바로 물건의 무거운 정도를 말합니다. 뭐 물건일 수도 있고 사람이나 동물일 수도 있고. 그래서 무게가 나가는 정도가 아주 크면은 저울이 눈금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거나 이렇게 하면 무겁다라고 하고요. 또 무게가 적게 나가면 가볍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게는 얼마나 무거운지 또 얼마나 가벼운지, 누가 더 무겁거나 누가 더 가벼운지 이렇게 비교하거나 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게를 어떻게 비교하고 어떻게 재느냐 하는 게 우리 어, 그림책에도 좀 나와 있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있네요. 물건의 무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비교할 수 있어요. 간단한 방법으로는 양손으로 물건을 동시에 들어서 비교할 수 있고요. 이렇게 동시에 들었을 때 조금 더 힘이 들거나 어, 손이 내려가는 쪽이 예, 물건이 더 무거운 거겠죠. 어, 칫솔과 치약을 양손에 올려놓고 어느 쪽이 더 무거운지 어, 별로 차이가 많이 없을 수도 있지만 어, 이때 치약은 가득 든 치약을 했을 때는 아마 비교가 쉬우실 거예요. 어, 선생님 생각에는 치약이 좀 더 무거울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리고요. 음, 이렇게 손으로 드는 거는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치약이 거의 다 쓴 치약이라면 어, 칫솔과 치약이 비슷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재는 것이 바로 이렇게 저울을 사용하는 겁니다. 저울은 윗접시 저울과 양팔 저울이 있는데 이거는 윗접시 저울입니다. 예, 접시에 어, 위에 물건을 올려놓는다고 해서 어, 윗접시 저울인데 저울이 어느 쪽으로 더 기울어지는가를 보면 더 많이 기울어지는 곳이 무게가 무거운 쪽이고요. 가벼운 쪽은 위로 올라갑니다. 우리가 시소를 탈 때 무거운 쪽이 내려가고 가벼운 쪽이 올라가는 것과 같죠. 만약에 무게가 똑같다면 두 개가 평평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지금은 사탕과 크레파스인데요. 이거의 사탕과 크레파스 중에 어느 것이 더 무거울까요? 네, 크레파스가 더 무겁고 사탕이 더 가볍죠.
자, 그리고요. 어, 이렇게 이제 윗접시 저울로 재었을 때 추나 바둑돌 등을 무게를 재는 기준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때는 풀과 지우, 이제, 어, 이 바둑돌 다섯 개가 무게가 같고요. 수평이고, 지우개는 바둑돌 세 개일 때 수평이래요. 그러면 어느 것이 조금 더 무거울까요? 네, 바둑돌이 좀 더 많이 올라가는 쪽. 네, 저울에 추나 바둑돌이 더 많이 올라가는 쪽이 무거운 거죠. 그래서 풀과 지우개 중에서는 바둑돌 다섯 개가 있는 풀이 더 무거운 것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비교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단위가 있는데요. 아까 우리 앞에서, 어, 톤도 있었고요. 그람도 있었고 킬로그램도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네, 저울을 이용해서 무게를 잴 때는 이 무게의 단위가 있습니다. 아까 이 무게 잴 때 여기는 킬로그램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그람입니다. 그래서, 어, 저울로 무게를 잴 때는 저울의 눈금을 영에 맞춰놓고, 어, 물건을 올려서 무게를 재어야 눈금이나 숫자를 읽으면 정확하게 무게를 잴 수 있습니다. 자, 무게의 단위에는 그람, 킬로그램, 톤이 있는데요. 무게의 단위는 물의 무게를 이용해서 제-, 정해졌대요. 아까 우리 우유 이백 밀리리터 나왔었죠? 네, 물 일 밀리리터의 무게를 일 그램이라고 하고요. 물 일 리터의 무게를 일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과 같은 무게죠. 가벼운 무게는 그램을 사용하는데 무거운 것은 킬로그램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톤은 훨씬 더 무거운 거예요. 그러면 킬로그램이 천 그램인데 일 킬로그램은 일 그램이 천 배죠. 근데 톤과 킬로그램도 천 배입니다. 일 톤은 천 킬로그램이고요. 일 톤은 일 킬로그램의 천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우리, 어, 여기에서 어, 트리케라톱스도 그렇고 여기 그 흰긴 수염 고래도 톤으로 나타냈을 때, 어, 긴 그, 어, 생쥐의 그 무게와 비교하자면 어마어마한 배가 되니까 이게 천 배를 넘어서 생쥐는 몇백만 배였어요. 그쵸? 사백구만 배 <laughs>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이렇게 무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때요? 무게에 대해서 어, 좀 더 이해가 잘 되셨을까요? <laughs> 무게를 이용한 어, 그, 어, 이렇게 그람과 킬로그램 그리고 톤을 이용해서 또 이런 저울을 이용해서 어, 재는 방법도 있지만 이거를 기준으로 다양한 어, 동물이나 이런 어, 물건들을 서로 비교해서 재는 방법도 이 그림책을 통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 황소개구리 천 마리는 무엇과 무게가 같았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laughs> 네. 자, 다시 앞으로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요? 황소개구리 네, 백 마리는 바로 이 반짝반짝 새하얀 변기 하나와 무게가 같았습니다. 네, 사십구 킬로그램이었네요. <laughs> 자, 이렇게 우리는 무게에 대한 아이고, 네, 그림책을 살펴보았습니다. 얼마나 무거울까? 무게를 비교하는 재미있는 방법. 재미있으셨나요? 그림책과 함께 수학 문해력과 탐구력을 길러요. 수학에 흥미를 가지고 수학을 즐기는 삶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겨울 보내세요.